오늘 하는 일 어디지? 인수불욕 귀산수도리오마는 이 부지는 애욕서전이니라. 사람이 그 누가 불욕 귀산수도리오마는 산숲에 돌아가서 수도코저 아니하리오마는, 이제 복잡한 생각 날 적에는 다 산속에 들어가 가지고 조용하게 수도했으면 이 생각을 다 하게 되고, 저기 아랫목에 보살들 노보살들 서희한테 다 물어봐라. 어? 젊을 때 같았으면 막 벌써 머리 깎고 중대를 거로 갔다가 인장 맞으리. 이제 늙어서 못 된다 이라지. 다 그렇지. 젊을 때 그런 줄 알았으면 막 머리 깎고 중될 걸 이런 생각 다 하게 되거든. 누구든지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그 복잡다단한 일들이 다 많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그런 생각이 난다 이 말이야. 예. 그런데 그 가지 못하는 것은 애욕서전이니라. 애욕에 얽힌 바 때문에, 애욕에 얽혀가지고 처자권속이란다든지 재물이란다든지 명예란다든지 여기에 걸려가지고 다 가지 못한다 이 말이라. 상봉의 진도 휴관거라. 서로 만날 때마다 다 말하기를 다 그만둬버리고 배실 다 그만둬버리고, 에? 농촌에 가서 이제 살아야 되겠다고 말들은 극하는데, 이마야 하징 견일인가 숲을 아래에 어찌 일찍이 한 사람이나 눈에 보이더냐. 한 사람도 떠나는 사람은 없어. 말은 극해도 말이지. 그게 다 쉬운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옛날 사야다 존자라고 하는 스님은 저녁을 먹고 앉았으니까 깐챙이가 한 마리 와가지고 깨깨깨깨깨 하고 저 앞에 감나무에 와서 울거든. 그러니까 쳐다보고 싱긋이 웃더니만 염불을 한마디 이래 해준단 말이야. 그래서 제자들이 왜 까치 우는 소리를 보고 그래 웃습니까? 이러니까 저 까치가 500생 전에 내 자식이라는 거라. 500생 전에 내 아들이래. 그런데 500생 전에 내가 발심을 해가지고 수도하러 가려고 하니까 저놈이 와가지고 설랑 내 무릎하게 탁 앉더니만은 모가지를 탁 끌어안으면서 하는 말이야. 아버지, 에? 우리를 내버리고 출가하실라고 들라가 어? 우리를 찌개 뿌리고 출가하이소 <laughs> 이러거든. <laughs> 우리를 찌개 뿌리고 출가하이소 이런. 그 말도 참 거하지만은, 에? 지독하지만은 아주 그냥 그 너무 그 애처로운 생각 그 때문에 그만 출가를 못했어. 출가를 포기를 했어. 그래 한 생이 늦었다 이 말이야. 출가고자 하는 사람을 출가 못하게 한 그 과보로 500생을 까치몸을 받았대. 500생을 까치몸을 받아가지고 따로 댕고 깨깨깨깨깨깨 예? 그런다는 게라. 오늘도 야 어? 숙세 인연 때문에 와가지고 또 깨깨깨깨 한다고 말이지. 그래서 이제 법문 한마디 더 해줬다 하더라는 거라. 이가 이제 숙세 선근이 있는 사람은 필경에 가기는 가지만은 그 애욕소전, 애욕에 얽히고 설켜가지고 가지를 못한다 이 말이야. 재산에 얽히고 설키고 또한 그 뭐냐 명예 이런 것을 다 툭 버리고 그래 떠나기가 어렵다 이 말이야. 연이 연자하고 밑에 말 이을 이자가 있나? 연자 밑에 뭐 글자 있나 없나? 연, 말 이을 이자가 있지? 근데 그걸 연이나 그러거든. 연이나. 연이나 그러면은 말이요. 그게 반대말이 된다 이 말이야. 그러나 그러게 되면. 그치? 반대말이 아니라 그냥 연결되는 말이기 때문에 연이나가 아니고, 예? 연하니 그래야 된다 말이야. 어? 그러니 그래야 된다 이 말이야. 연이니 연이니 그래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 그 말이야. 그걸 누구든지 연이나 그러지 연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없다. 없는데 그러니까 불기산수 수심이나 수자실력하야 불사선행이여다. 예? 산숲에 돌아가서 수심은 못하더라도 마음을 닦지는 못하더라도 수자실력하여 자신의 힘을 따라서 선행을 벌이지는 말지니라. 선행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제 십선행이지. 10가지 선행이 있지. 살도음망주, 예? 살도음망주지. 망어, 기어, 양설, 악고. 망어에 이제 네 가지가 있거든. 또 이제 생각 가운데 탐심과 진심과 치심이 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제 살생중재 그이밀참에, 투도중재 그이밀참에, 사음중재 그이밀참에, 망어중재 그이밀참에, 기어중재 그이밀참에, 악구중재 그이밀참에, 양설중재 그이밀참에, 탐해중재 그이밀참에, 진해중재 그이밀참에, 치암중재 그이밀참에 10가지지. 이게 십선행이라. 그러니까 하지 아니하면 십선행이 되고 그것을 저질리면 십악행이 되거든. 살생을 하면 십악의 하나고, 살생을 하지 아니하면은 뭐가 되느냐 하면 자비심을 행하는 것이고 사랑을 행하는 것이, 예? 그게 이제 십선행이란 말이야. 예? 투도를 하지 아니하고 복덕을 짓는 것은 그건 십선행이 된다 이 말이야. 투도를 하는 것은 그건 십악행이 되는 거고, 사음 간음을 하는 것은 십악행이 되고, 거기에서 이제 또 청정행을 닦는 거, 이제 청정무렴한 행을 닦는 것은 그건 이제 십선행이 된다 이 말이야. 망어를 하지 않고 진실을 말하는 것은 그건 선행에 속하는 거거든. 기어를 하지 않고 양설을 하지 않고 악구를 하지 않는 것, 그건 다 선행에 속한다 이 말이야. 이제 탐욕심을 가지 아니하고 보시를 항상 행하고 진심을 내지 아니하고 항상 자비심을 갖고, 자비심 앞에서는 진심도 녹아버리는 기라. 그냥 그대로. 자비심을 가지고 예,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면 일 끝나버리거든. 뭐 잘했다고 빡빡 세우는 통에 싸우게 되는 거지. 진심을 더 내게 되고 그러는 거지. 그게 이제 다 어리석을 치자 이제 치심 때문에 그런 건데, 시기심, 질투심, 아만심, 방일심, 아만 때문에 말이야. 내 잘났다 하는 생각 때문에 이제 싸우게 되는 거고 그런 거거든 결국에. 그게 다 어리석은 마음이라, 치심이라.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십악행, 십선행 그렇거든. 선행을 버리지 말지어다. 또 뿐만이 아니라 그 선행을 버리지 않고 이제 선행을 잘 닦는 거, 선행을 닦으려 갈가 되면은 선행을 억지로 그냥 닦아지나? 마음이 그렇게 순화가 돼야만 닦아지는 것이지. 예. 마음의 수양이 안 되면 그게 안 닦아지는 거거든. 그렇게 실행이 안 된단 말이야. 어떻게 하면 마음이 실행이 되느냐. 부처님 경전을 읽고 주력을 하고 참선을 하고 이래 해야만 마음이 순화가 돼서 그게 닦아지는 게다 이 말이야. 마음이 순화가 된다고 할 것 같으면은 말이야. 응? 그 마음이 항상 기쁘고 항상 즐겁고 항상 자기 마음이 편안하거든. 내 마음이 편안해서 그 편안한 도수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서 그 사람이 나만 보면 그냥 마음이 편안해져 버려야 돼. 그래야 그게 진짜 내 마음이 편안한 거야. 에? 날 보고 마음이 편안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언제까지 덜 편안한 사람이야. 에? 에. 그러니까 문화명자하면 면삼도요. 내 이름만 들으면 사막도를 면하고, 견화영자하면 덕의 달이라 내 얼굴을 볼 것 같으면 해탈을 얻게 된다. 그랬지? 그게 이제 말하자면 뭐냐? 아야향 도산하면 도산이 자체절이요. 아야향 화탕하면 화탕이 자소멸이요. 어? 아야향 지옥하면 지옥이 자고가리요. 내가 지옥을 가면 지옥이 없어져 버리고, 내가 화탕지옥 가면 화탕이 그만 소멸되어 버리고, 응? 아야양 축생하면 내가 축생을 갈 것 같으면 축생들이 다 대지혜를 얻게 되고, 전부 그게 내 마음이 그만큼 순화되었다는 뜻이라. 그것이 더욱 더 순화될 것 같으면 천지가 여하로 동근이 되기 때문에, 예? 사슴이 떼들이나 저 짐승들하고도 나하고 같이 대화가 통해. 예. 내 집뿐만이 아니라 천신지지 모든 신명하고도 내 마음이 같이 통하는 거라. 응? 요 화래신님 같은 이들 비 안 온다 하니까 용왕 대가리를 탁탁 때리면 왜 비 안 주냐 이러니까, 어? 그 이튿날부터 비가 오면서 용왕이 경상감사 꿈에 나타나가지고 말로 하려면 나한테 하지 왜 큰 스님한테 말해가지고 놈 대가리 혹부리 나게 <laughs> 만드느냐고, 어? 그랬다 가듯이, 예? 그렇게 이제 말하자면 마음이 순진한 사람은 누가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가 없게 되는 거라고. 마음이 순화가 되지 못하고 내 몸 마음 가운데 탐진치가 있기 때문에, 예, 그 가스키 말하자면, 예, 중생이 이제 말하자면, 예, 하고 이제 그 탐진치를 일으키게 되는 거다 그 말이라. 그게 이제 선행을 닦는 거거든.
옛날 부설거사라고 하는 거사는 말이야, 마을에 살면서도 다 참선을 했거든. 참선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몰라. 마을에 살면서도 항상 참선을 하고 열심히 참선을 하니까 그 마음이 아주 순화가 돼서 견성을 해가지고 또 하니 그 마음은 언제든지 기쁘고 즐거운 거라. 세수를 하지 아니해도 그 얼굴에서는 항상 광명이 나오고, 옷을 빨아 입지 아니해서 옷이 때가 묻지를 않아. 이구집보살이라. 이구집보살이라는 건 때가 떨어져 나갔다 이 말이야. 때가 없어. 마음에 때가 없으니까 몸에도 때가 안 묻는데. 이구집보살은. 제일 첫째 환희지요 이지의 이구지거든. 십지보살 가운데 제일 첫째 환희지라. 신심이 지극하니까 항상 마음이 기쁘고 즐겁다 이 말이야. 언제든지 언제든지 기쁘고 즐거운 것뿐이야 그냥. 어? 남이 볼태기를 때려더라도 아이고 좋습니다요. 그냥 전부가. 밥이 되면은 그냥 구실구실하니 좋습니다. 밥이 질면 물성하니 좋습니다. 뜨거우면 따뜻하니 좋습니다. 차오면 시원해서 좋습니다. <laughs> 전부 좋은 것뿐이라 이런 얘기를 할까? 어? 뭐 안 좋은 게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 전부 좋은 것뿐이니까 누구하고 싸울 일이 있을 택이 있어야지. 응? 그렇게 해서 이제 천지 삼라만상이 전부 다 환희심으로 가득 잠겼기 이제 신심이 있는 사람이야. 이리 되니까 천지가 여하로 동근이라 천지가 나로 더불어 뿌리가 하나야. 이러니까 뭐 진심 낼래야 진심 낼 수도 없고 탐욕심 낼래야 탐욕심 낼 건디가 하나도 없고, 응? 거기에 무슨 시기 질투심 아만방일심 있을 택이 있어야지. 아무것도 있을 수가 없다 이 말이라. 이제 이래가지고 다 참선을 하고 있는데 자기 친구들이 둘이가 이제 중이 돼가지고 이제 도 닦는다고 끄떡끄떡 도 닦는다고 말만 입으로만 도 닦지 뭐 실제 도를 뭐 닦아줬어야 말이지. 왔다. 둘이 와가지고 뭐, 세수도 안 하고 옷도 안 빨아 입고 가만히 이 사람아 세상에 사느라고 말이야 세수할 여가도 없는가, 세상에 사느라고 옷 빨아 입을 여가도 없는가 봐. 그저 그렇게 세월을 보냈네. 그동안 어디 금강산으로 댕기면서 도들 많이 닦으셨는가? 아?
내가 스님네들 오시면은, 응? 예, 한번 시험을 보려고 저 응? 물병에다가 물병 3개를 걸어놨으니까 한번 때려보세. 방맹이로 가지고 물병 3개를 걸어놓고 탕 때리니까, 예? 그 두 스님네 영희 영조, 영희 스님하고 영조 스님하고 둘인데 막 물 다 깨져버리거든. 병 깨지니까 물이 다 쏟아지는데 이 부설거사 탁 때리니까 병은 깨졌는데 물만 대롱대롱 매달리더란다. 아? 그러니까 이 두 스님네들이 그만 깜짝 놀래가지고 우리는 출가한 사람이라도 도력이 그렇지 못한데 제가 한 처사가 이런 도력을 가질 줄 몰랐다고 탁 하니 머리를 푹 쏘고 코가 쑥 빠졌거든. 그러니까 턱 하는 말이 주장자를 탁 찍고 하는 말이 목무소견하니 무분별이요 눈으로 보되 보는 바가 없으니 분별할 것이 없고 이무 소청절습이라 귀로 듣되 듣는 바가 없으니 모든 시비가 끊어졌다 이거야. 분별 시비를 도망하니 분별심과 그 시비심을 다 놔버리니만 단간심불 자기라 다만 마음 부처를 보아서 스스로 돌아가 의지할 뿐이더라. 그러고 그냥 앉아서 돌아가셨어. 그게 이제 인도에는 유마거사고 중국에서는 방거사고 우리나라는 부설거사고 그래. 세속에 살면서도 참선을 하면은 말이지. 그렇게 마음의 순화가 돼가지고 불사선행이 되는 거야. 선행을 버리지 않을 것이 되네, 않는 것이 되버린다. 예. 또 저기 예천에 말이야. 경상북도 예천에 장진사라고 하는 처사가 있었는데 이 처사는 말이야. 가나오나 지장보살이라 지팽이 하나 짚고 다니면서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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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오나 지장보살이야. 그죠? 어떤지 간에 어디 지장보살을 지극하게 불렀던지 자면서도 지장보살 불렀대. 자면서도 담주를 들고 자면서도 지장보살이라. 그렇게 지장보살을 많이 부르다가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고 난 그 제상 있잖아. 제상 이렇게 차려놨잖아. 아침으로 이제 상석 올리고 그러는데 그 제상에 지팽이를 세워놨거든. 밤만 되면 지팽에서 방광을 해. 환히 광명을 놔. 불 안 켜도 제상이 환히 밝았대. 그 나중에 또 가니 이제 화장을 했대. 화장을 해달라고 그래서 화장을 하는데 이제 장진사 이제 죽으면서 이제 화장해달라고 그래서 화장을 하는데 그 지팽이를 같이 태웠거든. 지팽이 태웠는데 지팽이 요렇게 태운 것이 그대로 있는데 손잡은 자리에서 사리가 그냥 그만 손잡은 자리에서 사리가 나왔어. 그 유명한 장진사의 지장보살 사리야 그게. 그렇게 사는 사람은 불사선행이지. 예? 선행을 버릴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예, 신심이 있는 사람은 세속에서도 그와 같이 이제 참선과 염불, 주력, 응? 독경, 부처님 경전을 항상 읽는단 말이야. 여기서는 이제 말하자면 출가하는 것이 좋단 말이지만은 또 세상 사람이 다 출가만 할 수 있나? 그러니까 출가에서는 비구 비군이고 재가해서는 이제 우바새 우반이란 말이야. 어? 우바새 우반이니까네. 세상에 우바새 우반이 살면서도 불사선행해야 할 것이고 출가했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니까네. 몸과 마음이 함께 출가를 해야 되니까네. 도를 닦아야 된다 이 말이라. 그 다음에 자락을 능사지. 자락을 능사하면 신경여성이요. 어? 난행을 능행하면 존중여불이니라. 그거지? 자기의 즐거움을 말이지 능히 버릴 것 같으면 신경하기가 성인과 같다. 자기가 자기 스스로의 즐거움을 능히 버릴 수 있는 사람, 이게 또 참 쉬운 게 아니거든. 이제 무슨 열사들, 응? 안중근 의사란다든지 윤봉길 의사란다든지, 예? 무슨 이봉창 열사란다든지 이런 이들은 다 자기 집에서 밥 먹고 살기야 뭐 그렇게 어려운가? 어? 자기 혼자 잘 살라 하면 뭐 어려운 거 아니지만은 나라를 위해서 참 그야말로 모든 국민들을 위해서 국가 민족을 위해 가지고 자기의 즐거움을 능히 다 버려버리고, 이준 열사가 선죽교에 가가지고 선죽교 있지, 저 개성 선죽교, 그 이제 정몽주 선생 그 쇠도리깨 맞아서 죽은 그 피자국이 지금까지도 있다는 거. 지금 700년이나 넘어서도 지금까지 있다는 그 선죽교도에 가가지고 또 노래를 지어서 시를 짓기를, 선죽교도여를 선죽교도에 있는 그 피를 인비 아불비라 사람들은 쳐다보면은 다 슬퍼하는데 나는 보고 슬퍼하지를 않노라.
대모가 부당시하면 크게 꾀했던 일이, 내 혼자만 즐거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조국과 민족을 위해 가지고 큰 일을 꾀하다가 대모가 부당시하면 때에 맞지 않아서 그게 실패한다면은 충신이 불사하고 충신이 죽지 아니하고 뭐 할 일이 뭐겠느냐 이거야. 죽어야 한다 이기라. 충신이 불사하고. 내가 지난봄이 아니라 내가 작년이가? 내가 작년 소련 갔을 때 갔다가 그 네덜란드 그 덴헤그라고 하는 데를 갔었어. 그 전에 갔을 적에는 20년 전에 갔을 적에는 내가 암스테르담만 갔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덴헤그를 갔었거든. 그러니까 이준 열사 흉상 만들어 놨더라. 여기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그렇게 만들으라고 해서 잘 대리석 깔아놓고 깨끗하게 조그만하게 해놨대. 근데 유해는 한국으로 모셔갔다 대. 왜 유골은 한국으로 모셔가고 거기에서 이제 돌아가셨기 때문에 옛날 기념으로 바로 그냥 그대로 머리하고 흉상하고 비석하고 그건 해놨더라고. 박 대통령 글씨 해서 그렇게 해놨대. 거기 가서 이제 내가 이제 이준 열사 설명을 하면서 그 얘기를 더 강의했더니 거기 알레자가 그것 좀 적어달라고 말이지. <laughs> 그래서 내가 적어줬지. 선죽교두혈을 인비야불비라. 선죽교두의 피를 사람들은 보고 슬퍼하지만 나는 슬퍼하지 않노라. 대모 부당시하면 크게 꾀했던 일이 때에 당하지 않는다면 충신이 불사하고 충신이 죽지 아니하고 어쩌겠느냐. 이것이 이제 말하자면 자락을 능사하는 사람들, 자기의 즐거움을 능히 버는 사람을 삼강대절이라고 그래요. 삼강대절. 삼강이라는 게 있어. 충신, 열려, 효자, 이것이 삼강이거든. 이제 그게 이제 말하자면 그런 사람들 충신 아이가. 민영환 선생 같은 이들 말이여, 2천만 동포여 학문에 힘쓰라 말이지. 우리가 학문에 힘쓰지 아니하고 깨우름 부리다가 참 그야말로 4,000년 유구한 그 역사민족이 일본 사람들한테 그만 합방을 당했으니 이렇게 슬프고 참 치욕적인 일이 어디 있을까 보냐. 여러분들이 다 학문에 힘쓰고 뭐다 이제 노력해가지고 나라를 회복한다면 영화는 말이지 지하에서도 나라를 돌아보겠노라고 이제 그런 유서를 써놓고 죽었잖아.
탁 하니 자기 목을 찔러서 죽어서 피가 그냥 대청마루에 쏟아졌는데 그 자리에서 그냥 막 대나무가 이런 대나무가 솟아 올라왔다고 그러잖아. 그게 이제 말하자면 죽장대신이라고. 대나무. 그것도 불가사의한 일이거든. 그것도 다 불가사의한 일들이라 이 말이야. 그게 충신이고, 충신 얘기는 많지. 열녀는 말이야, 저기 통영 앞바다에 남편이 배 타고 갔다 죽었단 말이야. 죽었다 소리를 듣고 여자도 그냥 같이 가서 빠져 죽었거든. 물에 빠져 죽어버렸는데 며칠 지내고 나니까네 저 그 아빠도 그냥 그 넓은 바닷속에 가서 죽었는데 여자 열녀가 그냥 물에 빠져 죽었는데 한 일주일 지내니까 자기 남편 시체를 붙잡고 그 앞바다에 둥둥 뜨고 있는 거라. 죽은 사람인데 둘이 다 죽었지. 그러니까 물에 빠져 죽었는데 죽은 시체가 시체를 끌어안고 그 와서 둥둥 뜬다 이 말이야. 그것도 불가사의한 일이잖아. 그래 건져서 이제 장사를 잘 지내서 이제 묘등을 만들어 줬는데 토영 그 미륵동가 어디 가면 있다 그래. 그 묘가 있대. 열녀조시라고 있대. 그래 놨는데 그 주변 나무에 말이지 벌거지들이 전부 열녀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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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녀조시라고 좀을 먹어. 그래서 나라에 상소를 했더니 나라에서 거기다 열녀각을 짓고 거기다 이제 말하자면 비석을 해서 세우고 잘 수축을 해주라 그랬다는 거라. 그게 열녀들이라. 응? 열녀는 그렇게 불가사의한 일들이 다 있는 거야. 지가 아버지가 문둥병이 걸려가지고 죽게 됐거든. 그런데 알을 하나 삶아 먹으면 산다 그런다 이 말이야. 어린애를 하나 삶아 먹으면 산다 그런다. 그 어린애를 어디 가서 구해오라. 문둥병 걸린 사람 옛날에 용천백이라고 알 삶아 먹으면 낫는다고 어릴 때 <clears throat> 산에 그 진달래꽃 꺾으러 가면 말이야. 용천백이가 꺾어가지고 신랑 여기 온나 꽃다발 줄게 여기 온나 <laughs> 오나 해서 잡아서 먹는다고 말이야. 혼자 가면 큰일 난다고 그래서 그만해. 그런데 진짜 문둥병에는 그 아 하나 삶아 먹으면 낫는다는 기라.